화야산은 천마산, 예봉산과 함께 수도권의 중요 야생화 서식지로 봄이면 매일같이 꽃을 찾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. 이곳 큰골엔 바람꽃류를 비롯해 노루귀, 얼레지, 돌단풍 등 다양한 야생화들이 끊임없이 피어납니다. 작은 계류에 물이 모여 큰 내를 이루는 화야산 큰골은 산이 높고 골이 깊어 여간해서 가물이 들지 않는 풍부한 수량을 자랑합니다. 사계절 쉼없이 흐르는 맑은 계류는 주변에 많은 야생화를 꽃피우고 북한강으로 흘러듭니다.
가평 화야산에도 올해 첫 야생화 너도바람꽃이 꽃망울을 터뜨리고 산객을 맞이합니다. 너도바람꽃은 대체로 우리나라 북부 이북에 자라는 다년생 초본입니다. 생육환경은 산지의 반그늘에서 자라고 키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입니다. 잎은 길이 약 삼 점 오에서 사 점 오 센티미터이고 깊게 세 갈래로 나누어지며 양쪽 갈래는 긴 모양으로 다시 세 갈래로 갈라집니다. 지름 약 이 센티미터 내외인 꽃은 흰색으로 꽃자루 끝에 한 송이가 피며 열매는 육, 칠월경에 달리는데 주로 관상용으로 쓰인다고 합니다.